아, 네. 저번 회에 이어서 어, 오늘, 요번에도 같은 분과 지금 계속 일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저번에 마지막에 어, 큰 길로 안 다니시고 골목골목 길로 다니시던 그분이 어, 갑자기 밤에 모텔 골목에 가셨다가 저희가 따라가는 거를 눈치를 채신 건지 어, 옆에 갓길에다가 세웠단 말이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빠졌습니다. 예, 한번 위험한 고비인 것 같아서 어, 눈치채지 않았을까, 혹은 차에서 뭐 다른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아무래도 위험 부담을 감수할 필요가 없어서 저희가 또 다른 날짜에 조금 며칠 텀을 두고 다시 들어왔습니다. 예, 그 예전에 다시 왔던 그 의뢰인 분의 집 앞에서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조금 저녁 때 나가신다는 이제 제보를 받고, 예, 지금 집 앞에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요번에 사모님이 그때 산에도 갔다 오시고, 어, 맛있는 식사도 하시고 여기저기 지금 많이 다니셨는데, 오늘은 그 같은 차가 와서 픽업을 나갈지 어디로 이동을 할지 어, 다 같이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저번에 픽업을 왔던 차하고는 다른 차가 왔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일단 대상자가 차량에 탔기 때문에 어딜 가는지 또 운전자가 누군지 한번 쫓아가 보겠습니다. 저번처럼 운전을 좀 골목골목 다니거나 뒤에 누가 따라온다고 가정하에 막 운전하는 그런 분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아, 이 시간에 나왔다는 건 사실 좀 불륜을 저지른다면 진짜 대놓고 바람을 피는 건데, 어디를 가는지 한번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쟤도 절로 가네.
와, 저번 운전하시는 분하고 비슷한 스타일에 계속 골목으로만 다니시네. 큰 길 놔두고. 아무튼 오늘 어, 미행을 할 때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눈치도 빠르시고 저번에는 갓길에다가 세워놓고 차량이 바뀌었는데 운전자는 동일한 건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상가 건물로 들어가는데 비 오는 날 이 시간에 어디로 왔을까요? 저기 있어. 와, 주차하고 있네. 아, 여기다 주차한다. 자, 저희도 주차를 빨리 하고 쫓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근데 지금은 저 건물 주차장에서 쫓아 올라와 보니까 예, 맨 꼭대기 사우나 층에 와서 저희가 이제 따라 들어와 봤습니다. 어, 크게 의미는 없지만 어떻게 행동하는지 의뢰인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예, 사우나까지 쫓아와 봤는데요. 어, 여기서는 완전 행동이 과감해집니다. 진짜 서로 다정한 연인 또는 부부처럼 스킨십도 뭐 자제하지 않고 저렇게 둘이 누워가지고 아주 물고 빨고 난리가 났습니다. 야, 모텔 주차장으로 들어가지 않고 모텔 앞에 있는 도로변에다가 주차를 하고 걸어 들어가네. 아, 참 나름 또 머리 쓴다고 쓰네.
아유, 우산까지 잘 받쳐주시고 모텔로 들어갑니다. 간판이 잘 안 보여서 쓱 지나가면 모텔인 줄 모르겠네. 호텔이라고는 정확하게 적혀 있는데, 그렇다고 갓길에다가 차를 세우고 걸어 들어가면 뭐 본인들이 안 들어간 거야? 나름 머리 쓴다고 썼는데 웃기네. 음, 이런 경우에는 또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좀 단점이 있지만, 또 모텔에서 나오는 장면, 들어가는 장면, 뭐 그게 있으면 정확하게 법원 증거자료로 쓰기 가능합니다. 참 저번에도 그렇고 요번에도 그렇고 나름 참 주의 깊게, 예, 조심해서 가는 사람들이긴 하는데, 어, 어차피 이렇게 불륜을 저지르면 저희 같은 탐정한테 다 들키기 마련입니다. 이 호텔 간판 한 번만 찍어주세요. 이 옆에 간판. 여기가 정문인데 차를 주차장으로 안 끌고 들어가고, 한 열흘간은 넘게, 아, 운전하시는 분이 워낙 조심히 이제 골목골목 다니다 보니까, 어, 요번에는 좀 잡기 어려웠습니다. 호텔 바로 정문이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차를 갓길 옆에다가 도로변에다가 세워놓고 우산을 받쳐들고 걸어 들어갔어요. 참, 나름대로 조심하고 머리를 쓰지만 안 걸리지 않습니다. 저희 같은 탐정들이 어, 딱 따라붙으면, 마음만 먹으면 누구든지 다 걸리다 보니까, 어, 불륜 저지르지 마시고, 어, 배우자한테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저번 편 같은 경우에는, 어, 차량이 바뀌었어요. 하얀 차를 가지고 오셨는데, 어, 오늘은 까만 차를 타고 외도를 하셨습니다. 같은 인물인지는 모르겠지만 차량이 바뀌었다라는 건 아마도 다른 사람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번 경우 같은 경우에 또 의뢰인하고 좀 더 자세한 상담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더 진행을 해서 또 다른 상간남이 있는지, 아니면 여기서 스톱을 하고 요 한 분의 상간남이 확실히 특정을 했기 때문에 요걸로 끝낼지는, 어, 의뢰인과 좀 상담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저번에 일 탄에서는 갓길에다 세우고 뭐 숙박업소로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완벽한 증거는 좀 어려웠지만, 요번에는 아까같이 찜질방에서 어 아주 강한 스킨십과 어 그리고 또 찜질방을 가서 어 씻고 나왔다는 그런 알리바이를 만들고 호텔을 왔다. 이건 명백한 배우자에 대한 배신이고 불륜입니다. 절대로 불륜을 저지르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계속 저희 탐정활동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